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새노래로 주찬양의 송혜원입니다. 2024년에도 새노래로 주찬양을 통해 말씀과 찬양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익힌 찬송들이 말씀을 듣는 중에 읽는 중에 그 말씀들이 노래로 읽어지기도 하면서 말씀이 잘 기억되어지는 체험을 하곤 하는데 그것이 말씀 찬양이 주는 큰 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요기도회를 통해 시편 말씀 강해를 듣다가 아, 이 말씀도 찬양으로 배웠었는데 하고 생각할 때마다 그 말씀을 대하는 기쁨이 배가 되는 것을 느낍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그러하시지요? 오늘도 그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늘 반가운 분들 정용환 솔리스트, 김성애 지휘자님, 이하영 반주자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배워보실 찬양은 은혜와 진리 찬양 392장 주의 장막에 유할 자입니다. 이 곡은 시편 15편의 말씀을 가사로 쓰여진 곡입니다. 시편 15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찬양 주의 장막에 유할 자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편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제 이 곡을 함께 배워보시겠습니다. 이 곡은 C장조로 되어 있는데 2도 낮추어 B플랫 장조로 배워보시겠습니다. 1절을 한 소절씩 정영환 솔리스트의 선창을 듣고 따라 불러보신 후 1절 전체를 불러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정직하게 행하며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는 자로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는 자로다.
2절을 김성애 지휘자님의 선창에 따라 같은 방법으로 불러보시겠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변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지금 배우신 대로 B플랫 장조로 곡 전체를 불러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리로다.
자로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과 함께 거할 자의 덕목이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간에와 사회적으로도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알게 하셨으니 그러한 일을 이루는 결단이 매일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번에는 원조인 C장조로 소리 높여 불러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는 자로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를 해치 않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성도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새 노래로 주찬양.
주찬양.